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쩌다정원카페. 오늘 카페플라워돔에서 이거 이 층의 모습입니다. 일 층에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자, 오늘은 지금 정원 카페 내부에 있는 어, 화분에 있는 것을 손질하고 있는 휘카스움베르타?
오늘은 오, 어떻게 알았어? 아, 아까 내가 말해줬구나.
<laughs> 휘카스움베르타.
휘카스움베르타.
움베르타?
어, 움베.
움? 아, 움.
움프페이다 할 때 움베.
아, 움베르타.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얘가 여기 보, 보면 제가 이거 한 오 년 넘게 키운 것 같아요.
네. 아, 오 년 넘게 키웠어요, 지금.
네, 목대 장난 아니죠?
와, 목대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해서 원래 이 정도만 했던 애인데 일 미터 정도 했던 애가 지금 이제 너무 커서 얘를 잘라주려고 그랬어요.
아. 와, 올라갔어요, 이렇게. 아, 잘라주려고?
네, 잘라주려고 그럽니다. 얘가 많이 컸어요. 얘가 이제 실내에 그 우리 이제 공기정화식물 말을 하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뭐 산소 탱크라고도, 예, 그 정도로 이제 원래 입이 크니까 이제 그러는데 어.
산소 탱크? <laughs> 야, 입이 엄청 크네요, 얘가. 그래서 산소 탱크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이게 처음에는 애기 애기 했거든요.
산소를 빨아, 응, 응.
한 일 미터 되면 어, 얘 너무 많이 크잖아요.
산소를 내, 내뿜는 거야, 얘가? 어.
여기 이 층에 좀 더, 덥고 하니까 더 잘 큰 것 같아요.
어.
제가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음.
<laughs> 얘 실내 식물 중에서 너무 커서 좀 잘라주려고 그래요.
아, 잘라주려고 얘를.
네. 이게 이제 위에 생장점을 좀 날려주고, 어, 키를 또 너무 작으면 안 되니까 이 정도 잘라가지고 이 소독하면 다 해가지고 잘라도 살겠죠?
어, 생각지 나. 오, 어딜 자른 거예요? 아, 잘라도 돼요, 위에를? 오, 잘랐습니다.
이게 이제 이 진액이 좀 나오면 이 진액은 몸에는 안 좋대요.
오, 아, 안 좋대요?
이게 약간 독성 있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리고 얘도 있어요.
어, 얘도 있어요?
예, 인버터가 조금 있죠. 이거 얘도.
얘도 지금 계속 올라가네요, 자르면서.
네네네. 얘도 분갈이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뿌리가 넘쳐서 다시 분갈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얘도 너무 컸잖아요.
음.
제, 쟤보다도 이제.
네, 와, 뚫고 올라갔다, 지금. 지붕 뚫고 올라갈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얘도 이 정도로 미안하다.
어, 잘라주고, 우와.
이렇게 잘라서 얘는 특별하게 이제 실내에 있는데도 잘 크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어, 병충해 왜 안 물어보지? <laughs>
<laughs> 오 년 된 거라고요?
예, 예, 이거
오 년. 아, 근데 이렇게 이뻐요, 이게 푸르고.
예, 얘가 네, 실내에서 하면 이제 이 상태 유지를 해요.
이게 지금 사계절 이렇게 푸른가요? 아, 이 상태 유지하고, 산소 탱크고, 음.
어, 요, 요, 진액이 예, 거기에 아파트 거실에 이 좀 꽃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게 항상 있어요.
아, 아파트 거실에 두면 좋구나.
네, 보면. 예, 거실에.
그 제목이 아파트 거실에 두면 좋은 거?
아, 그게 이제 산소 탱크, 어, 공기정화식물, 어, 휘, 휘, 휘파람 할 때 휘카스, 어, 움베르.
<laughs> 산소 탱크. 휘카스움베르타. 이름은 좀 어렵다. 휘카스 움베르타.
그래서 아까 한번 말해줬는데 기억에서 깜짝 놀랐지.
기억, 어, 어. 그러면 얘를 지금 오 년 됐다 그랬잖아요.
근데 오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에, 얘가 키가 너무 커가지고 처음에 원래 실내 식물, 예, 예, 실, 어, 예, 안 내놨어요.
오 년 좀 넘어요? 음. 그러면 이게 실내에서 잘 자라는 건가? 아, 실내 식물? 밖에 내놓은 적은 없어요? 아, 내놓으면 좀 타, 많이 타겠네, 얘가.
아니, 산소, 그러긴 하죠.
햇빛을 많이 받으면.
산소 탱크인데, 산소 탱크인데 굳이 밖에다가, 에?
잎이 너무 엷어가지고. <laughs> 아, 그러지. 산소를 내뿜어야 되는데, 밖에 놔두고야.
그렇지. 아니, 왜냐면 실내에 공기 정화 식물.
음, 음.
그러니까 이걸 굳이 밖에 안. 근데 얘는 이제 다른 거에 비해서 예, 해피트리나 녹보수는 실내에 좀 두니까 진딧물도 좀 끼더라고요.
어, 햇빛들이, 어, 진딧물 느끼고, 어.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제 밖에다가 좀 이렇게 내놨어요.
아,
실외 데크 위에 놔뒀더니 원래는 이제 진딧물이 많이 껴가지고 다 잘라서 내놨거든요.
음,
이런 애들은 잘 크고 얘는 안 내봤어요. 왜냐면 실내에 있어도 그렇게 진딧물도 안 끼고 이제 깍지벌레나 이런 거는 좀 생기기도 했는데 그런 건 좀 닦아주면 또 없어졌고 얘가 조금 생겼어 지금.
음, 어, 어디 뭐 생기는 거야?
예, 예, 하얀 게 있어서 이거 좀 정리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아, 저기 뭐 벌레 하나 있구나.
예, 이렇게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닦아주고 약도 좀 치고 예.
아, 아, 딱 닦아주면 되는 거야, 애들은?
그래 없어져야 되니까.
없애주면, 어, 그냥 바- 잡아주면 되는 거네.
<laughs> 예, 근데 하여튼 얘는 잘 크더라고요.
음, 음, 음. 잘 커요.
물도
그- 그러면 왜 물을 많이 필요하나?
얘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아, 일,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되는 거야?
어, 왜냐면 얘는 크잖아요.
아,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뭐 물 많이 안 주네? 여기는 지금 분갈이 해줘야 되고, 음.
<laughs> 예, 저 쟤는 좀 큰 분에다가 심어서 괜찮은데 여튼 잘 커.
좀 큰 분에다 심어가지고, 얘는 좀 큰 분에 심었고, 여, 여튼 잘 큰다.
예. 네,
그러니까 물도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주기 때문에 물 주는 것도 많이 어렵진 않고.
예, 예. 그렇죠.
어, 그러면 얘가 위로 계속 올라가는 성향을 가지고 있네?
예, 그 키가 크니까.
그러면 키가 크면 계속 잘라준다, 위에서 계속.
아니 지금 저도 오 년, 육 년 정도 키웠는데 이렇게 컸거든요. 한 일 미터 정도 됐던 애를 키운 거라 그렇게 막 쑥쑥 크지는 않은데 얘가 보니까 여름에 좀 크는 것 같아요.
아, 아, 쑥쑥 크진 않고, 음,
그리고 예, 지금부터는 이제 정지를 하겠죠.
여름에 정지를 좀 많이 하고, 이제 겨울 되면, 어.
어, 하고 예.
실내 온도가 비슷해도 그러네. 계절, 계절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네.
예. 그러니까 여기 뭐 특별하게 실내 식물들은 이제 어느 정도 햇빛도 요구하고 뭐 직광보다는
보통 이렇게 잎이 크면 문제가 이제 마른 것 같은데, 잎이 마른다든지, 그랬을 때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러진 않았어요.
예. 그런 건 없고 예, 물을 물을 잘 주고 물을 또 안 주면 얘가 또 축 처져요.
그럼 뭐 영양분 같은 거 좀 필요로 하지 않나?
아유 원래 영양분은 주지 알비료 어 위에다가 한 육 개월에 한 번씩 음
알비료? 몇 개월에 한 번씩 알비료.
알비를 주고 육 개월에 한 번씩, 뭐 그 정도만 주면 줘도 잘 자라는 거네?
예, 여기도 알비로 있어요. 예, 특별하게 그런 건 없어요.
급하게, 어,
예, 예. 이렇게 자른 것도 이제 제가 이거 정리해서 물꽂이 좀 하다가 뿌리 내려가지고 이제, 예,
어, 음, 아, 아, 지금 애가 물꽂이 하는 건가, 이게? 음, 한번 앉았어요.
예. 뭐 앉을 것 같은데, 예.
어, 여기가 지금 물꽂이. 아, 물꽂이 수경재배. <laughs> 어, 여기 물꽂이 해가지고, 어, 뿌리가 이렇게 됐네, 뿌리가.
이거 이제 물꽂이 해서 물, 그러니까 물올림 해가지고 좀, 예, 좀 진짜 말 그대로 참, 요런, 네, 이러면 이제 커요.
어, 좀 들어봐 줄래요? 뿌리가, 뿌리가 맺혔네요. 아, 그러면 애가 이렇게 뿌리를 맺히는데 얼마 걸렸어요?
모르겠는데요.
<laughs> 언제, 언제 꼽아놓은 거야?
이거 좀 됐어요. 왜냐면 다른 거 제가, 예, 다른 같이 이렇게 얘도, 얘는 이제 격가지 요 밑에가 지금 요 목도 이렇게 좀 빼줬잖아요.
좀 됐어. 어, 다른 데 자르다가, 흰애 자르다가. 아, 음, 어,
근데 여기서 좀 나온 애들이 있어서 이 옆에 있는 애를 좀 잘라가지고 요렇게 지금 했던 거고, 예, 예, 이렇게 좀 정리해도 지금 그래도 너무 이제 키가 크니까 제가 중간에 잘라줬잖아요.
아, 잘라가지고, 음, 대략 이게 언제 할지 잘 모르겠고, 기억이 안 나고. 어, 그럼 애를, 애를 자른 거네, 바, 애를, 바로 애를 잘라고 보면 되네.
네, 얘는 지금 크니까 이렇게 크게 뿌리 내리기는 힘들어요.
아, 그 힘들어.
그래서 좀 정리를 해줘야지.
아, 애는, 애는 그럼 잘라서 이렇게 해도 안 되겠네.
예. 이렇게, 아니, 좀 짧게.
짧게.
이파리를 다 좀 날리고, 아니, 여기서는 안 되고, 지금 얘 이 정도로 이렇게 사이즈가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하면, 음,
한번 해볼래요? 음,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 돼갖고 지금 올라온 거네, 지금 얘가.
네.
음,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심은 거네, 이렇게.
그죠? 음, 네네. 아, 궁금한 것도 많아.
음. <laughs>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거야, 얘 이거?
아까 말했잖아.
방금.
이게 지금 찐이 나와서 내가 좀 들고 있는데 굳이 또 물어보고 이렇게 자르고, 음, 이게 지금 찐이 자꾸 나와서 밑에 가서 좀 정리를 하려 했는데 이게 막 자꾸 흐르잖아.
아, 찐이 나와서 지금 안 좋으니까. 아, 자르고. 아, 어, 그렇구나. 아, 아, 아.
에이? 그래서 안 하려 했더니 이게 해가지고 꼽으면 된다니까.
음, 음.
이렇게 큰 게 가지고 있는 휴카스는 또 많이 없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요 정도로 잘라가지고 이제 그 저기 물꽂이 했다가 음, 담가놨다가 뿌리가 나오면 한, 한 달 좀 넘게, 이건 한, 지금 한 달 넘은 것 같아요.
아, 응. 이제 머리가 그냥 담가놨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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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으면 돼요?
이거 넘은 거를 이렇게 심으면 된다는 게. 예. 이게 자꾸 내려서 안 하려 했더니, 아따, 진짜.
오. 안 할라 했더니 계속 하라 그래가지고. 나는 이게 꼭, 이 보는 분들 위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니까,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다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물꽂이 좀 했다가 하는데 얘는 좀 많이 커서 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싶은데, 예, 작은 애들은 좀 잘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응. 아, 아, 그래, 걸리지 않을까? 음. 그 휘카스움베르타, 얘 같은 경우는 화원에 많이 파나요?
화원에 저는 <laughs> 인터넷으로
어디서 사왔어, 이걸? 인터넷으로? 음, 음,
인터넷으로 했는데 얘가 보니까 이제 그때 요 거실에 좀 둘만한 거 찾아봤더니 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했거든요.
어, 거실에 둘만한 거?
근데 얘는 진짜 많이 오래된 거예요. 사실 이렇게 크지 않아.
아,
네, 개업 선물 뭐 이렇게 개업이랑 아파트 입주 선물 이런 것도 많이 한 것 같은데 근데도 이렇게 크진 않아.
크진 않아요.
한 일, 일 미터 된 것도 이게 또 비싸 조금.
아, 비싸?
음, 좀 비싸.
어. 자, 어? 잘라주고 뭘 발라주는 거야, 이제?
네, 이거 이제 주로 많이 쓰는데 그 식물을 이렇게 자르고 가지치기 한 다음에 이 단면을 에다가 그러니까 식물 상처 치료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식물 상처 치료제?
이거는 네, 식물 상처 치료제.
어, 이거 검색하면 나오겠네.
이렇게 해서 우리 마데카솔 바른 것처럼 연고 <laughs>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아, 어, 아. 저 위에다가 이렇게 식물 상처 치료제를,
이거 자, 예, 예, 이게 이제 뭐 이렇게
뭐 종류는 여러 가지 있으니까, 뭐 제품 홍보하는 건 아니니까 비싸지 않아요?
네, 비싸지 않아요. 이거는. 인터넷에 검색하면 식물 상처 치료제 검색하면 있어요.
어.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제 한번 잘라주고 나서 한번 발라줘야겠네요?
네. 네, 저기 장미 같은 거나 이렇게 가지가 굵은 거일수록 약간 이제 바깥에 있으면은 이제 또 이렇게 썩, 썩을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감염? <laughs> 이게 이렇게 상처 치료제, 연고.
네. 아, 오늘 어쩌다 정원 카페 이제 가을 되면서 이렇게 뭘 정리를 해줘야 되는 게 좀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휘카스움베르타, 어, 실내, 예, 주면 아주 좋은 산소 탱크, 어, 산소를 막 계속 품어내는, 어, 탱크라는 게 이렇게 밀고 나가는 탱크가 아니라, 어, <laughs> 보관하는 탱크.
네. 네. 어. 산소 탱크. 맞아. 음, 맞아. <laughs> 맞아요. 아따, 안 웃겨.
아이고.
아재 개그를 하고 있어.
<laughs> 어, 산소를 보관하는 탱크입니다.
네.
우리 저기, 어, 어쩌다 정원 카페 이 층이에요. 이 층 모습 아마 처음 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 층의 모습이고요.
그죠.
이,
뭐, 이거 나는 진짜 이게 올 이제 저기 봄부터 이렇게 밖에 내놔서 너무 다시 컸다는 게 나는 너무 신기해.
네.
얘가 잘 컸죠?
어, 애들 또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이거 좀, 좀 보여줘. 나 자랑하고 싶은데 얘는.
자랑하고 싶어.
얘는 진짜로 <gasps> 너무 진드물이 많아가지고 어, 해피트리 얘 녹보수.
해피트리?
녹보수도 엄청 잘 컸죠?
해피트리. 그 다음에,
이게 원래 막 이게 깍지벌레 생기고 막 이래가지고 공, 저기 뭐지? 하여튼 벌레 생기고 막 진딧물 끼가지고 이제 진짜 떴었거든요.
음,
이렇게 다 가지 자르고 바깥에 이 가지 대만 놔뒀거든.
가위 잘라주고, 음,
근데 이렇게 막 잎이 다 나오고 얘 다 잘랐던 거예요.
위에 올라왔네. 그 대만 나왔는데 옆에 또 올라왔네.
전부 다 잘랐는데 다 새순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는 항상 이제 봄 되면 밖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예, 밖으로 빼야 될 것 같아.
예, 얘 이렇게 싱싱하게.
음, 자, 녹보습도 마찬가지.
그래서 뿌듯해. 응, 녹보수.
음.
차이가 뭔지 알랑가 모르겠네.
이 잎이 좀 차이가 있어.
잎이 차이가 있고, 어, 작고 얘는 크고 딱 보이는, 보이는데 뭐.
예. 얘가 좀 작고 얘가 좀. 예. 근데 사람들이 녹보수인지 햇빛트리인지 잘 몰라.
녹보수, 녹보수비, 수지수, 어, 녹보수, 어, 해피트리.
수, 녹보수?
자, 어쩌다 정원카페 이 층의 모습입니다.
네.
이 층에 오시면 테이블도 이렇게 있고요.
네.
또 아파, 어, 꽃누름 했던, 아내가 꽃누름 했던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꽃들이 있습니다.
네.
아늑하게 식물 속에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쩌다 정원카페는 어디 있다고요?
네. 충남 아산에 있어요.
<laughs> 충남 아산에 카페.
네.
오늘 주말에 이제 아침에 영상을 찍었는데 오늘 또 이제 오후에 많이 오신다고 또 전화도 오고 막 하셨네요.
이거 빨리 좀 정리해야 되겠다.
어, 저는 이제 주말에 강의가 없을 때는 주말에 여기 와서 또 오신 분들하고 차 한잔도 하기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자, 어쩌다 정원카페 많이 오세요. 충남 아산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래 내려와서 어, 이렇게 방금 했던 걸 어떻게 물꽂이 했는지 잎을 많이 잘랐네요.
<laughs> 네, 네, 네. 이게 저는 이렇게 옆에 있는 곁가지를 좀 한 거는 작아서 그냥 다 했거든요.
네, 처음에 할 때는
근데 얘 또 예, 줄기가 또 너무 길면 또 이렇게 좀 시들더라고요. 그래서 위에는 잎을 좀 날렸어요.
음. 이게 방금 한 거 좀 올려볼래요, 위로?
예.
아, 위로 이 정도 해가지고 하고 잎을 좀 영양분이 가지 않도록 잎을 좀 잘라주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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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네. 이것도 광합성을 해야 되니까 약간의 잎만 남겨놓고 우리 수국할 때도 이렇게 좀 잘라주거든요.
음, 그렇죠. 순간 잘랐죠.
예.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좀 짧은 게 더 뿌리가 잘 내릴 것 같아.
음,
예, 좀 길게 해놨잖아요.
아, 네.
만약에 해서 좀 꼬질꼬질하다 그러면 또 잘라버리면 돼요. 조금 더.
위에 그거 잘라서 밑으로 자르면 되지.
어, 예, 예.
어. 오케이.
여하튼 나오면 또 하나 더 생기는 거고 안 나오면 할 수 없고.
네. 그렇죠. 아, 나중에 나오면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보통 이렇게 많이 물꽂이 해가지고 뿌리 내리면 더 삽목 많이 하거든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분에다가 키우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